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. 여름 멋쟁이는 더워 뒤지고 겨울 멋쟁이는 얼어 뒤진다고.
그치.
근데 우리는 보온성도 챙기면서 아주 멋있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고요.
어? 네. 안녕하세요, 메리나들 뭉스타입니다. 이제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왔는데, 겨울이면 이제 두꺼운 옷을 꺼내야 되는데 두꺼운 옷을 어떻게 예쁘게 입느냐, 이것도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두꺼운 옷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김여자 시장님 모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, 김영희 실장입니다.
아니, 가을 옷 잠깐 입었는데 겨울이 또 오고 있어요.
맞아요.
예.
겨울이야. 금방 겨울. 가을 싱 지나갔어 그냥.
맞아요. 우리나라는 옷값이 너무 많이 들어요.
<laughs> 맞아. 사계절 다 있으니까.
네, 사실 다.
가을 옷도 사야 돼. 봄 옷도 사야 돼. 겨울 옷도 사야 돼.
그러다 보니까 부담이 될 수 있는데 이미 이제 집에 있는 옷들도 활용할 수 있는 거고, 새로운 분위기, 새로운 느낌으로 옷을 새로 살 수 있잖아요.
맞아요. 그쵸, 그쵸, 그쵸.
그래서 어떤 걸 사면 좋을지도 오늘 같이 추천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맞아요.
자, 그러면 첫 번째 코디부터 우리 한번 볼 텐데, 이거는 뭐 베스트, 조끼인데 패딩 베스트네요.
네. 맞아요. 패딩 베스트. 패딩 베스트 많이 입으실 거예요. 근데 패딩 베스트가 되게 구스 스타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겨울에 좀 멋스럽고 편하게 입기 좋아서 제가 이거 선택을 했는데, 보시다시피 언니들이 검정 색깔 아래 위로 입고 뭐 모자 쓰고 딱 조끼 하나 걸쳤는데 좀 멋스럽지 않아요?
네. 멋스러워요. 근데 팔이 춥지 않을까요?
팔은 여기 니트 같은 거 입으면 되니까. 그리고 요즘에 네이 잘 나와.
네, 입고 역시 <laughs> 히트텍.
유니클로에 그런 거 있잖아요. 얇은 그런 히트텍, 그거 입고 니트 입고 그리고 이제 베스트 이런 거 구스 베스트 하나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밑에 이거 뭔가 어그 같은 거 신으면 또 예쁠 것 같아요.
와, 요즘 어그 유행이더라고요.
네. 네.
어그도 신어도 괜찮고 이런 그 워커 같은 신발도 괜찮을 것 같고.
맞아. 그리고 또 모자 같은 걸로 포인트 줘도 예쁜 것 같아요, 이렇게.
이런 solid 톤으로 빵빵한 느낌의 베스트 같이 해서 이런 멋스러움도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코디 이제 패딩 조끼, 패딩 베스트를 봤고, 두 번째 코디로 좀 넘어가 보자면 이것도 많이 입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.
패딩 베스트. 오,
무스탕, 그리고 뭔가 털옷 같은 거.
맞아요. 무스탕의 reversible 이런 거 많이 입죠.
네.
겨울에 꼭 하나씩 가지고 있는 소재긴 하죠.
맞아.
이런 거 같은 경우는.
네.
근데 언니들이 근데 이런 거를 입기가 조금 어려워할 수도 있어요. 또 무거워서 못 입을 수도 있고. 근데 요즘에 뭐 자라나 이런 데 가면은 예쁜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가벼운 것도 많이 나오고, 그리고 이거는 또 따뜻하니까 보온성도 있고, 그리고 편하게 입기도 괜찮고 가까운 데 가도 멋스럽게 입기 좋더라고요.
맞아.
그러니까 언니들 보면 다 멋있잖아.
맞아.
다른 다양한 스타일도 많고 뭐 reversible 이런 소재도 많이 나오니까는 저는 뭐 이런 가운데 있는 스타일 있잖아요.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
네.
편하게 입으면서도 이제 백 같은 거 하나 옆에 딱 메고 멋스럽게.
저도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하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사진 봤을 때 털옷 같은 거는 베이지색이 참 이쁘다 생각하는데 베이지색을 입었을 때 사실 저는 코디가 좀 어렵더라고요.
네. 아, 베이지 색깔. 맞아. 색감 같은 게 어려울 수 있어. 그렇다고 너무 또 까맣게 입는 거는 뭐 일단은 다 기본적으로 아시니까는.
그래서 좀 이따가 한번 우리 실장님이 어떻게 하면 예쁘게 입을 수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
네. 네, 한번 기대해 보시죠.
네, 세 번째 분석하면 롱코트네요. 그렇죠?
롱코트.
네.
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 나 이거 세 번째 제일 좋아한다, 이런 스타일.
오, 좀 그런 느낌이잖아요, 이게. 사실 쉽지 않아.
맞아.
이게 코트 위에 뭔가 가디건 이런 걸 한번 묶는 그런 멋스러움이잖아, 사실.
그쵸, 그쵸. 보온성이 없을 것 같단 말이에요. 근데 이렇게 해서 멋스럽게 입고 다니는데 안에 이너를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또 보온성도 있는 게 있으니까 한번 제가 코디 해온 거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.
네. 그리고 머플러를 좀 두께감 있는 머플러 같이 하면 또 멋있는 것 같아요.
맞아. 맞아, 맞아. 퍼 머플러도 있어요. 그런 같이 해도 괜찮으니까는 뭐 코트 같은 경우는 다 하나씩 가지고 계시는 건데 이런 핸드메이드 얇은 코트 안에 이너를 어떻게 입느냐 뭐 그런 것도 아무래도 겨울에 좀 중요하니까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럼 이제 오늘 세 가지 코디를 좀 볼 텐데, 첫 번째 코디 같은 경우에는 패딩 조끼, 패딩 베스트를 활용한 코디인 거고, 두 번째 코디는 무스탕, 털옷으로 활용한 코디인 거고, 세 번째는 핸드메이드 코트와 함께 머플러나 가디건 같은 걸로 같이 멋스럽게 입는 코디를 좀 오늘 할 텐데, 자, 그러면 이 세 가지를 해보면서 느끼는 건데 이너가 참 중요하겠는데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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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따뜻하게.
그럼요. 이너 중요하지.
네. <laughs> 사실 왜냐면 이전에 우리가 누나들이 생각하는 그 코디라고, 겨울 코디라고 하면은 무조건 패딩만 생각하는 경우가 정말 많잖아요.
제일 중요하지, 이너가. 그쵸.
롱 패딩, 숏패딩, 그다음에 두꺼운 모 코트, 이것만 좀 많이 생각했을 것 같아서 추위는 어떡하냐라 생각할 것 같아서.
그쵸. 롱패딩. 맞아, 맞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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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맞아요. 이너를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긴 해요. 근데 겨울에는 보온성도 중요하고 스타일도 중요하잖아요. 그 원래 그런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. 여름 멋쟁이는 더워 뒤지고 겨울 멋쟁이는 얼어 뒤진다고.
그치.
근데 우리는 보온성도 챙기면서 아주 멋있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고요.
네. 자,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김민철 씨님이 어떻게 하면 멋스럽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함께 보시죠.
보시죠.
네, 첫 번째 코디를 보는데 우리 셋 다 뭔가 blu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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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하네요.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 톤이에요. 딱 보니까 컬러를 되게 잘 맞췄다 느껴지거든요.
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로 가져왔어요. 아까 전에 저희 사진 봤을 때는 그냥 언니들이 블랙 톤에다가 패딩만 입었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조금 밝은 색으로 입었을 때 어떨까 싶어가지고 편하게 조거 팬츠 이런 거 여기에다가 뭐 워커 같은 거 신으시고 요즘에 니트 요런 니트 무늬 있는 게 많이 나오거든요.
너무 예뻐. 네.
요런 니트에다가 그냥 축 걸치는 거예요. 근데 모자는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아무래도 좀 추우면은 모자 쓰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제가 밝은 느낌으로 한번 준비해봤어요.
아니, 심지어 이 보온에 진짜 신경 쓰신 게 바지가 모바지고 진짜 따뜻한 울바지에다가 거기다 이 안에 이 진짜 두꺼운.
느끼죠? 맞아. 약간 따뜻하게 넣은 니트여가지고 여기에다 이거 하나만 입어도 되고 히트텍도 더 입으셔도 돼요.
네. 맞아요.
근데 안 입고 요거만 하나 입고 베스트가 구스 베스트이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입어도 엄청 따뜻하실 거예요.
그리고 이게 되게 그렇게 젊어 보이지 않아. 이게 막 너무 어려 보이는데 욕먹지 않은 스타일이에요.
편하게 입고 다니도 괜찮기도 하잖아요. 그리고 여기다 스니커즈 딱 하나 신어도 되고 하니까는 언니들이 입었을 때 이게 팔이 이게 걸리적거리기 되게 싫거든요.
네. 네.
베스트를 만약에 구매하실 경우에는 너무 좁은 암홀보다는 좀 넓은 암홀로 선택하시는 게 더 좋아요.
그리고 이 패딩 베스트는 비싼 거 필요 없어요.
비싼 게 사는 게 솔직히 저는 권해드리지 않아요. 왜냐면은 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안에도 있고 밖에도 있고 하기 때문에 굳이 비싼 거 말고 뭐 유니클로 뭐 그리고 뭐 망고 뭐 SPA 브랜드 가면은 이런 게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런 거 하나 사셔가지고 막 입으시면 좋아요.
자, 그래서 첫 번째 코디는 이렇게 간단하게 패딩 조끼 하나로도 멋스럽게 입을 수 있다는 것들을 보여드렸고, 이 포인트는 제 생각에는 좀 tone on tone을 맞춰서 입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고, 포인트를 주고 싶다면 이런 액세서리 이런 걸로 하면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
맞아요. 다 됐네 이제.
<laughs> 네, 두 번째 코디는 무스탕을 활용한 건데,
이런 소재는 겨울에 많이 가지고 계실 거고 하나 정도는 있어도 딱 좋은 스타일이긴 해요. 무겁지만 않으면 입기 좋은데 무스탕 소재가 너무 무거워.
맞아.
진짜 오리지널 무스탕 좀 무겁단 말이야. 근데 요즘에 그렇게 뭐 무겁지 않고 가볍게 많이 나오니까는 하나 있으면은 겨울에 따뜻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. 그리고 이거 양쪽으로 입을 수 있잖아요.
맞아. 이거 얘 같은 경우 reversible 제품인데 reversible이 아니더라도 그냥 일반적인 무스탕 저희 아는 거 있잖아요.
네.
가죽에 이렇게 이제 털이 있고 하는 제품.
네.
이런 어두운 톤 그냥 깔끔하게 블랙 터틀넥 입으시고 그리고 이런 무스탕 같은 거 블랙.
우리 원래 알던 블랙 이런 거.
이런 블랙 무스탕 이렇게 딱 걸치시면 거기다 청바지 딱 하나 입고 입으면은 이제 캐주얼하게 입기 딱 좋죠.
네.
울 소재로 된 그냥 슬랙스 그런 거를 입으시면 따뜻하게 입기 좋으실 거고 청바지도 요즘에는 안에 기모 있는 게 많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있으면은 청바지 기모 있는 청바지 입고 거기에다가 안에 이너 이제 터틀넥 같은 거 하나 입고 무스탕 걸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항상 겨울마다 이게 무스탕은 멋스럽게 많이 입으시거든요.
이렇게 해서 두 번째 코디는 무스탕을 이용한 코디였고요. 그럼 이제 세 번째 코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코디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디. 네, 저도 이 핸드메이드 코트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, 사실.
진짜.
네. 이 핸드메이드 코트가 갖고 있는 확실한 그 고급스러운 미는 진짜 핸드메이드 코트만 갖고 갈 수 있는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울 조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얇으면서도 따뜻해요. 보온성이 다 가지고 있는 소재들이 많아가지고 또 가벼워서 좋아요.
맞아요.
입었을 때. 왜냐면은 춥고 둔한데 옷까지 둔해 봐봐.
네.
막 이렇게 뚱뚱해가지고 막 여기에 막 가방에 짐에 막 무겁고 그러니까는 오히려 좀 가벼운 소재가 전 좋더라고요.
네.
그래서 핸드메이드를 좀 많이 선호하는 편이긴 해요.
이런 핸드메이드 코트의 추울 수 있는 단점을 확실히 이런 스토리로 확실히, 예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이게 핸드메이드 제품이지만 저는 좀 약간 더 멋스러우면서 또 보온성을 더 지키기 위해서 엄청 추운 날, 눈 오는 날 있잖아요. 그런 날에는 머플러 하나 이렇게 툭 걸치고 다니기도 괜찮고 이런 느낌으로 딱 걸쳐가지고 편하게 멋스러움도 살리면서 이제 디테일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코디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누나들이 보면 코트 이런 거 비슷한 거 있을 거예요. 그냥 블랙 코트도 있을 거고.
거기에다가 그냥 이런 머플러 하나 좀 울 조직이 좀 강한 거나 이렇게 뽀송뽀송한 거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하나 툭 걸치셔도 멋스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핸드메이드 코트는 비싸니까 여기서 살 거라면 저는 머플러 하나만 사도 충분히 뭔가 다른 코디 느낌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핸드메이드 코트 어디서 사냐라고 묻지 마시고 제 생각에 목도리를 하나 새로 사는 게 분위기 전환은 더 좋다.
그쵸. 맞아요, 맞아요. 겨울에 어차피 코디 같은 경우에는 액세서리도 중요하니까 목도리나 아니면은 퍼 목도리 뭐 이런 거 하나 가지고 계시면은 또 고급스러운 미도 있어요.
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세 가지의 오늘 코디를 같이 봤습니다. 패딩 베스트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 무스탕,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핸드메이드 코트와 함께 머플러로 활용한 코디 세 가지를 좀 보여드렸는데요. 아, 추운데 맨날 패딩만 입고 롱 패딩만 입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집에 이미 있던 것들을 좀 조합해서 이쁘게 입을 수 있는 방법도 좀 알려드렸으니까요. 꼭 한번 시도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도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스페인 현지인들이 즐겨 먹는 진짜 올리브오일 꼬르띠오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보이는 버튼을 클릭해보세요.